아 맞다, 지민아! 잠시만, 잠시만. 여기.
네.
여기 있어봐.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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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 에이, 에이, 생일 축하합니다. 지민아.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특별하다.
아이, 그럼.
이거 막 담아두고 싶다. 카메라 한 번만 주시면 안 돼요? 우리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사진 한 장만 찍고 내려가요. 아, 이게 뷔크닉이구나. 뷔크닉. 이름은 조금 그렇다, 약간. 조금 아쉬워.
V가 빠지면 아이코닉이야. 아니네? 이크닉이네? 그냥? <laughs>
<laughs>
아, 오 있는 줄.
찍자. 하나. 여러분들 김치. 하나, 둘, 셋.
사랑해!
포즈 바꾸세요. 포즈, 포즈.
오케이. 틀어주세요.
아이고, 가사도 모르는데.
바로 해주세요.
아유.
참에서 너 벤치 만난 넌 뭔가 이상했었던 나.
가사도 모르.
너 변했어. 하루에 I just wanna understand.
Hello my
아니, 아니야.
우리 서로 mystery.
Yeah, yeah.
그래서 특별한 걸까?
더 특별한 걸까? 내 옆에 함께 있어줘.
계속 이곳에 stay.
네 작은 새끼 손가락처럼
여름과
별보다 오래 수많은 약속과 추억들보다 오래 우리 처음으로 차린 미디어나 우리 추억 한땀 한땀 영화.
만든 사건은 코미디 영화.
Yeah.
하게 버스처럼 선배들
이젠 학교 밖에 나가.
한결같아 그때의 우리들.
지민아, 생일 축하해.
열봉의 dreamcatcher
칠면 스토리.
그래서
아야, 나 진짜 모르겠네.
언젠가 이 함성 꺼질 때 hey, 내 옆에 함께 있어 계속 이곳에 stay hey.
이 세계 속의 손가락처럼
일곱 번의 영화 충혈보다 오래 수많은 약속과 추억들보다 오래
새끼손가락
서로 믿어야만 돼. 잊지 마.
고맙다 그 뻔한 말보다
너와 나 내일은 정말 싸우지 않길. 언젠가 이 함성 꺼질 때 hey, You are my soul. 영원히 계속 이곳에 stay hey, You are my soulmate. 일곱 번의 여름과 충혈보다 오래 수많은 약속과 추억들보다 오래 언젠가 이 함성 꺼질 때 hey, You are my soulmate. 계속 이곳에 stay hey, You are my soulmate. 일곱 번의 여름과 충혈보다 오래 수많은 약속과 추억들보다 오래.
아, 진짜 이거 준비된 게 없어서 제 가사를 기억을 못했어요. 여러분 미안해요.
죄송한데 저 오늘 <clears throat> 다 현장에서 다 만들겠다 했습니다.
기억나는 가사가 일곱 번의 여름과
추억들보다 오래 수많은 약속과 추억들보다 오래.
이거밖에 모르겠다. 아무튼 다음에는 더 제대로.
오케이, 다음에는 더 멋있는 곡으로.
아니, 계획을 좀 짜자고. 그냥 와서 시키지 말고. 알겠지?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